안녕하세요. 저는 컨셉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오회 재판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재판들이 뭐가 있었는지 간단하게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안 본 죄, 변호를 왜 해, 명예훼손죄.
어, 잠깐만.
제오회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사건의 진술을 말씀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 무슨 재판하는지 소개부터 해야지 네가.
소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 오케이.
멍청이. 나 저래서 어떻게 판사되냐?
우리 초반에도 그 초반에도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었나?
판사 수준.
판사 수준.
제오회 피고인 모카.
어?
피해자가 누구지? 피해자가 없는데?
피고 피고
어, 아 그래, 피해자 모장. 이천이십이년 팔월 십사일에 일어난 사건. 마인크래프트 가마솥에 대한 기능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모욕감을 줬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좋습니다.
가마솥?
네.
아,
자, 검사, 사건의 진술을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개부터 소개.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검사 정파입니다. 이번 사건은 피의자 모카님이 감히 신성한 마인크래프트를 모독했습니다.
아, 자, 이건 아니다.
판사님, 이 가마솥을 증거로 제시합니다. 제가 그 사건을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카임, 내가 모카임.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왜 안 돼?
<gasps> 어쩜 저럴 수가. 자.
저는 이 모카의 행동을 <laughs> 존나 어이없네. 이 모카의 행동을 증거로 제시합니다. 이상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검사.
참.
야, 우리, 우리, 우리가 이거 같다.
변호사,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우리가 이거 같다.
어, 네, 변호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뭘 잘못한 거야?
주은 변호사라고 합니다. 모카 군께서 어, 저도 마크의 기능을 모릅니다.
잘 알았습니다.
아니, 이
아니,
예, 예.
있습니다. 솔직히 저런 사람은 인권을 좋아하지 않아 싶은데 피의자의 인권을 생각해서 이름 말고 피의자라고 하시길 바, 이, 바라겠습니다.
비의자.
이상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변호인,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궁금한 게 있습니다. 피해자 왜 그러셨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그걸 물어보면 어떡해요?
변호사 맞아요?
나도 궁금하잖아.
맞긴 하네.
그러면은 피고인의 발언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저는 가마솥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아,
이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이 있다고요.
네.
아, <laughs>
검사 정파입니다.
아, 예.
피고인은 방금 가마솥을 처음 써봤다고 했습니다. 이 가마솥을 본인 마크를 몇 년 하셨습니까?
네. 거의 일 년. 음,
이 년?
그게 마크를 모욕했다고 합니다.
할 사람이 없어서요.
아, 아, 일단 검사 들어가시,
아, 그건, 어, 그건 좀 슬픈데.
아, 이건
들어가시고요. 어,
네, 알겠습니다.
좀 슬픈데. 이 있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laughs> 되게 점잖네.
저희 피해자는 마크를 하면서 건축 위주로밖에 하지 않아 다른 기능에 대해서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음,
음, 이 있습니다. 검사 정파입니다. 본 검사 측은 모카에게 징역 삼 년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일 년 동안 했는데 이거를 모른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판사님, 제가 변론해도 돼요?
정숙!
그 죄송한데 피의자는 말이 없습니다. 이곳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지 여기서 그런 식으로 발언하시면 안 됩니다. 곤란해요. 변호사 하실 말씀 있으신가?
예, 변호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파이님, 거기에 대한 증거가 있습니까?
판사님, 제 눈물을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야, 씨.
이것이 바로 여신의 눈물이군요.
갑자기 글로 간다고?
정숙! 자, 최종 변론 하겠습니다.
예.
혹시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이 있습니다.
예.
검사 정파입니다. 본 검사 측은 피의자의 죄질이 매우 나쁘고 재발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여 피의자에게 징역 천구백칠십이 년을 선고하는 바입니다.
잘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네. 이게아리 본 재판은 저희 피의자 모카를 모함하고 있습니다. 모를 수 있다는 걸 재판에 고하는 바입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변론하시겠습니까?
이 있습니다. 검사 정파입니다. 변호사분은 지금 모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것엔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무지는 죄가 아닙니다. 모르는 건 죄가 아니죠. 하지만 알려고 하지 않은 것은 명백한 죄입니다. 일 년 반 동안 하는데 이걸 배울 시간이 없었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알았습니다. 들어가시죠.
이상입니다. 네.
최종 반론. 기능에 대해 몰랐지만 그래도 모르는 게 모르는 거는 죄가 아니라는 것에 특별, 특별한 조치를 취하여 징역 천구백칠십이 년에서 형벌 구십 년, 구백 년을 깎아 천칠십이 년, 징, 징역 천칠십이 년을 드리게, 드리는 사람입니다.
아, 뭐라는 거야?
그리고 가세요!
아, 잠깐만, 다시 말해봐요. 뭐라고요?
그 와라.
그리고 가세요!
저 자식이 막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나 터졌어.
태양신님께서 직접 심판하셔서 세상에서 추방당한 거니. 아이, 변호 잘하셨어야지.
이렇게 될 거면
변호 잘했으면은 하치. 네.
갑자기 저를 이렇게 불러온 파이님을 재판에 세우죠.
어?
갑자기 소환당했습니다.
그거.
<laughs> 저거?
아, 저, 저거, 저거.
아, 너 맘상했다. 나 맘상했어.
어?
나 안 해, 이거.
저거 어.
나 이제 안 할 거야. 맘상했어.
어, 얘가 진짜야?
나보고, 나보고 저거래.
어씨, 이 사람이 진짜구나. 그게 진짜인 줄 알았네.
어, 나, 내가, 내가 진짜. 어, 이제 절 변호해 주시면 돼요.
정숙. 제육 회, 어, 그, 이거 제목을 뭘로 지어야 되지? <laughs> 강제노동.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강
강제로.
강제 노역, 강제.
피고인 파이, 피해자 준. 제육 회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측에서는 사건의 진술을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검사 주훈입니다.
잠시만요. 발이 시려워 보이군요.
예.
제, 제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사 아니야, 하사 이 정도는.
저는 클립 스튜디오 작업 중이었는데 갑자기 불러서 소환당해 강전
크리스티 작업 중이라고요?
어?
강제 노역 중, 노역당했습니다.
아, 좀 고민 좀 해봐야겠다. 자, 변호사, 변호사, 저 말에 이의하실 바, 반론 있으십니까?
이소 변호사 아몰라 그런 사람 모릅니다입니다. 네.
예.
뭐요? 네, 내 이름임.
빨리 아시라고요.
나랑 닮았는데 조금 기분이 나쁘네. 피의자는 저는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저분이 진짜 작업을 하시는 줄 알았으면은 불러왔겠습니까? 그리고 동의하에 불러왔습니다. 동의했다는 동의서를 제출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동의서, 정파이, 인 정파이, 준, 인 준이.
무려 주은님 자필 사인입니다.
아, 이건 내 거.
모함입니다. 저는 그런 사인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검사 측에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 알았습니다. 변호사?
정투다 파투다 이
정치도 파트도 이.
한투다 투다 치 하.
호우.
이게 몰라?
저거 맞아?
몰라 여하튼 뭐 뭘 좀 들은 거야.
일 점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있습니다.
예.
변호사 아몰랑 그런 사람 모릅니다입니다.
예.
네, 우리 엄마가 지어준 거임. 반박치고 우리 엄마 욕하는 거임. 네, 피의자 정파이의 죄질이.
오, 못생겼어.
네, 피의자 정파이 물론 잘못을 저지르긴 했습니다. 하지만 피의자의 나이가 어리고 회생의 여지가 보여 재판장님께서 정, 정사참작, 정사참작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검사 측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잠시만요.
저는 작업 중인 걸 물론 말을 하진 않았지만 아시지 않습니까? 클립 스튜디오의 작업.
그쵸.
그 느낌 아시지 않습니까?
압니다.
그 갑자기 일어나는 그 그런데
이 있습니다. 이 있다고요.
어, 예.
그 작업 중
아, 조용.
이 있습니다. 그럼 본인은 정파이님께 작업한다는 걸 밝히지 않았다는 거네요?
예, 물론 밝히진 않았습니다.
아, 잠깐만.
그러면 그럼 정파이
작업할 때 밝히고 합니까?
아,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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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아, 너무해.
네, 말하세요.
판사님,
작업할 때 밝히고 합니까?
음.
저희는 그냥 갑작스럽게 작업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 작업할 때 작업할 때 말하고 작업합니다.
아, 이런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판사님, 그 증거품을
왜 그러십니까?
삼 점에서 이러고
내도 됩니까?
아, 예. 나오십시오.
일단 저분의 증거를 낸 그 반박할 수 있는 증거를 내겠습니다.
네.
와, 증거의 증거인 거임?
반박.
통장 내역. 친필 대리사인 구억 달러.
어?
이 있습니다. 지금 검사는 거짓 증거를 제출하였습니다.
어, 이거 거짓이라고 하면 이거 경찰까지 끌고 와, 오라는 소린데?
그것은 이제 파이님의 통장 내역을 보면 답이 나올 겁니다. 파이님께서 그만큼의 돈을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저 증거는 거짓 증거가 되겠지요. 와, 논리적이었다. 변호사야겠다. 잠시만요. 또르.
어?
응?
예.
피의자의 눈물을 제출, 피의자의 눈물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아니.
저도 일이 있습니다, 성수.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말하십시오.
피의자 정파이에게 정상참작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어?
그 뭐, 뭐라고?
요, 받아드리겠습니다.
전화 상담?
정, 정상 참작. 예, 죄를 지었지만 고의성이 느껴지지 않은 사고로 인정되어 죄를 묻지 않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예, 진짜인지 아닌지 몰라요. 저도 구글링 해보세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최종 변론은 내리겠습니다.
이,
자,
아, 아,
변호사인데 법을 모르.
여기서 어, 반론하실 겁니까?
별로. 우리 변론까지 있어?
하나 있습니다.
별로.
말하십시오.
그래도 불러오기 전에 뭐 하냐고 물어봐야 하지 않습니까? 그걸 물어보지 않는 게 엄청 큽니다.
이의 있습니다. 변호사 아몰랑 그런 사람 모릅니다. 이곳은 어떤 국가입니까? 제로원 초코파이 연방공화국입니다.
짱짱 고마워. 예.
제로 초코파이 연방공화국이 어떤 주의입니까? 사회주의입니다. 피고 그리고 피고인은 아,
어이, 못생겼어. 아, 말하십시오.
아니.
피고가 못생긴 거 인정할게요. 내가 얘기 태어났어 그래.
아, 죄송해요.
피고인은 이 국가의 수령동지입니다.
그게 어쩌다는 거죠?
수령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독재자입니다. 꼬우면 독재자 하셈, 꼬우면 수령동지 하셈.
그런 뜻이 없군요. 아, 잘 알겠습니다.
네.
최종 변론 내리겠습니다. 자,
아, 어, 재판장, 재판장, 재판장. 잠시만 귀 좀.
이번 재판 잘 되면 자리 안 해주세요. 네.
판사님, 잠깐만요.
제 정숙!
<laughs> 좀.
돈 먹었다, 돈 먹었다.
아니 정숙! 예.
재판 잘 되면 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짤?
오케이, 뒤에, 뒤에. 네네.
야짤?
예, 오케이, 오케이. 세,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다 보여줘. 아, 오케이.
제, 제일, 제일 저기요, 세 장.
예, 들어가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아니, 판사님, 판사님.
죄송하지만 전 이미 이엑스가 있습니다.
아.
자, 제육 제육 회 재판, 재판명, 강제노동, 노동법 위반으로 십 년에 수령님인 것에 징역 오 년을 깎아드리겠어. 그리고 두키즈 아짤 세 장을 그려준다 했으니까 징역 삼 년을 깎고요. 그리고 지금
어?
어?
오전 두 시 이십이 분이니까 징역 이 년을 깎아서 무죄로 판정하겠습니다.
나니? 아니?
야, 두지씨.
나?
두지씨, 일로 와봐요.
하, 오늘도 한 건 해결했다.
이거 맞아?
두지씨.